음에 우찌었을까요?
아,
요새 웃동네가 가뭄이란 소식은 들었는디 겁나게 심은갑네요.
예, 가물어서요.
응.
좀 심란하시겠어요.
심란, 뭘 심란해요. 이렇게 이제 아무래도 이렇게 이제 해야지. 하느님 보고 요- 요구면 안 돼요.
음,
하느님이 먹으라는 대로 먹어야지. 아서 뭘 바라요. 바로 복대로 먹고 살아야지.
음,
뭘, 뭘 바랄 거 뭐 있어, 사람이.
음,
욕심은 비워내고 그 자리에 노력을 쏟아부어야 쓴다 그 말씀인디요. 그래서 그런가 이 가뭄에도 감자는 좋네요.
감자꽃이 이렇게 폈어요. 감자꽃이 이쁜데 이게 지금 시들었어요.
아.
사람이나 이런 꽃이나 젊어서가 이쁘지 시들으면 꽃도 이쁘지 않잖아.
어쩌겠습니까? 세월이 가면 청춘도 가고 그렇게 꽃이 시들어야 열매도 맺는 것인 게 순리대로 살아야 되라니.
그러면 그렇다고 해야지. 빵이나 먹게. 산에도 먹어.
아유, 저는 먹고 왔어요, 아버님. 드세요.
봤어?
예.
테레비 보면 집에서 밥도 해서 드리고 오더만 여기다 들이 나왔으니 어떡해요.
음, 떡.
그냥 한입 잡숴봐.
음. 두 분 사시면서 언제가 제일 재밌었던 것 같아요?
애들 낳고 할 때가 제일 재밌었지. 응, 응.
애들 어려서 가르칠 때.
아,
애들 가르치고 할 때가 제일 재밌었어.
육남매 키실 때?
네.
아.
고단함도 한숨도 모다 인생의 큰 양석으로 알고 살아오신 우리네 부모님들. 땀 흘려 사는 보람을 만들어 오신 그 인생길로 마실 갑니다. 으따 논이야 밭이야 푸릿푸리더니 갖고 오는 것 본께 요 동네는 농번기 거진 다 지내갔는갑소이.
아이고, 안녕하세요.
예,
음. 광주에서 왔는데요. 네. 지나다 들렸시요.
예.
얌전하게 앉아 계시네요, 어머니들.
얌전해요, 할머니들은.
음. 다 얌전한 할머니들이에요. 음.
그럼 할머니들이 꺼부고 춤추고 노나 여기서.
웃어보세요, 그럼 한번. 예쁘게 찍어드릴게요.
김치!
말해보야. 손을 떼고서 말 좀 해요.
꼭 맞고서 사진 찍으라고 꼭 맞나?
이 할머니 좀 찍어줘.
아유, 날락 찍지 말이오.
할머니 이거 보건소 가서 받았어? 아니. 내과 가서 저 뭐라고 하대?
거의 뭐이다요? 잠깐 들고 있어 보시오.
진표라고서 약
에, 보건소에서 받아온 거 맞구마이라.
얼른 찍으라고 팔 아프다고.
뭐예요, 그게?
예?
뭐예요?
뭐 알지도 왜 찍어 그럼?
음. 뭐라고 써 있어요, 그게?
예?
뭐라고 써 있어요?
뭐라고 써 있느냐고?
음.
여기 건강 백 세, 웃음 백 세, 웃음은 백 살 먹고 건강은 백 살 먹고 그 소리 나도 하겠네 그 소리. <laughs> 어이구.
여하튼 백 살까지 사시겠다 없디요. 보건소 가셔갖고 오만검사 다 하고 오셨다면서라.
몇 살 넘으니까 애기한테 삼십 넘었시오 그런 그런 데까지 갔대요.
다 거기 그지 그 말은 하나만 하지.
그러면요. 이거 뭔다
그럼
깐 콩깍지냐 안 깐 콩, 저 적은 너 콩깍지가 깐 콩깍지냐 안 깐 콩깍지냐.
여기 저 하는 것 좀 보게 여기서 <laughs> 나와서 이야기하면서 말하는
나무 나무 기차 모자 또 뭐라고 더라 잊어버렸네 끄트머리.
그런 거 막 물어봐요, 보건소에서?
예. 아 정신이 이제 있나냐.
음.
정신 있나 없나 그 보느라고 그러는 거지.
음.
이게
그냥 죽으면 끝이지 뭐.
으아따, 가만 본 게 뭐다 정신 총총하시구마이라. 몸은 여가 안거 계셔도 시방도 마음은 훨훨 날아댕기겠제라.
하는 게.
아, 저런 데 되면 별거라도 다 하겠는데 할 수가 있어야지.
고사리 꺾고 싶다고.
<laughs>
고사리 꺾고 싶어요, 어머니는? 예, 고사리 끊고 싶어요, 어머니?
있으면 꺾고 싶은데 올라갈 수가 있어야 꺾지. <laughs> 산을 올라갈 수가 있어야.
그러니까 하여튼 그 사람 어떻게 꺾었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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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신경 봐.
이렇게 했어?
그냥 꺾었지.
이렇게. 당김에?
재미나.
아니요, 아니서
재미지게 꼬사리 꺾던 시절이 눈에 선하신갑네.
그래요.
파고인데 파고하다.
예, 예.
꺾어 넣어 거기다.
그다음도 넣고, 그다음도 넣고, 꺾고, 다 꺾었어. 아이고, 많이 꺾었네. 아이고, 무거워. 아이고, 힘들어.
나도 한 조금만 줘.
담아서, 담아서, 야, 하지 마, 가지 마.
저걸 초승이 먹게.
그래, 다 먹어.
서른 때 먹게.
그래, 자네 단지 먹게. 자네 단지 먹고.
나는 안 줘? 나도 좀 줘야지.
어, 야, 많이 가져. 좀 많이 묻죠.
아유, 잘 먹겠지요.
그래, 많이 묻죠.
우리 새끼들은 너네들이랑 못 줘.
아이, 엄니들을 이러고 늙어본 고생보따리 속에 요런 웃음도 들었던갑소이.
내 힘들어. 재미나지.
재밌었어요, 어머니는?
그럼 돈 벌고 재미나고 집에 애들 자식들 먹이는 재미로 잘 다녔지. 왜 어려워.
아, 아,
시방에 무장에서 하냐지.
어.
걸려없어 무땡이 얹어 늙어 댕이라고 해서 무땡이요.
과자 안 먹이 사갖고 이제 할머니들 맛있게. 예.
그러니까 어머니들 많이 계신지 몰랐네.
많이 없어도.
음. 뭐 뭐 드시고 자와요? 말씀해 보시오.
맛있는 거 다 사. 딸기도 먹고 싶고 과자도 먹고 싶고 건빵도
어.
참이도 뭐 참이도
건빵도 먹고 싶고 참도 먹고 싶고 다 먹고 싶어.
어. 어.
<laughs> 갔다 올게요, 그러면. 예, 다, 다녀올게요.
그래, 많이 사와. 기왕 샀으면 많이 사와.
예, 예. 갔다 올게요. 기다리세요.
고마워요.
예, 핑 댕겨올게라.
여기 샀어요.
아이고, 뭘 그냥 또 사갖고요. 어?
뭐, 저, 저, 식감이라고.
진짜 잘 또 사갖고네. 어?
아이고.
아이고, 세상에 이거 어쩐 일이야. 아이고, 진짜?
너무 많이 사와서 고마워해. 어째 고맙네. 웬일이라야.
아이고, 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묵잘 것도 없어도 전라도 총각 이바진 게 맛나게 드셔요.
다 터지네. 그건 받아보자. 고마워요. 예. 받자고? 그래요. 이렇게 넣어야지 뭐.
한꺼번에 먹으면 못 써. 아꼈다 먹여야지.
애껴 먹어야지.
좀 아껴 먹여야지.
매일 또 먹고 또 먹고 해야지. <laughs> 이야기해가면서 이제 아이고, 어떤 이가 와서 해줘 사줘서 잘 먹었다고.
충청도 아지매들이 주신 달디단 정 전라도서도 두고두고 이야기할랍니다.
할머니. 어? 아이고, 안녕하세요.
그게 뭐요?
예, 사진기예요.
에?
사진기요.
사진기?
예.
사진기 뭐, 나 사진 찍으려고?
예.
뭐하러 사진 찍어?
<laughs>
아이, 할머니 뭐하러 사진 찍어가느냐고. 뭐, 구십 다 먹었어?
어이구, 그 정정하시네.
아이, 뭐가 정정이요. 저, 밥은, 밥은 <laughs> 먹고 돌아다니니까 그렇지. 밥은 먹으니까 돌아다니지. 그냥 다 허리 아파서 돌아다니면 땡이요. 사진도 젊어서가 그런 사진 찍지. 이거 늙은 사람 사진 찍기가 소용없어.
우째 소용이 없어라. 엄니들이 다 우리들 뿌리고 엄니들 세월이 지금 세상을 만든 밑거름인디요.
이거 다 뿌려. 이것 좀 저걸로 지어놓으라고. <laughs> 이거 봐.
어떤 거예요, 할머니?
이거 동그려 놓으라고.
아, 돌팍.
예. 이거 뜬대 할 텐데 여기다 갖다 집어내버렸어 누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걱정 마셔요.
어디? 어디다
요런 거 이상 일도 아니지라.
아이고 잘했네. 잘했어.
<laughs> 잘했어요?
<laughs> 잘해.
그나 우리 할매 밥 메고 계신 줄 알았더만 그거이 아니었네요. 신어머리 그마이라.
깨물어 보라고.
응.
몰라요. 깨까는 소꾸뱅인데.
어, 맛있어요?
응, 먹어봐. 쌉쌀할 테지 뭐. 쌉쌀해.
쌉쌀하지.
써.
어, 그래서 써도 산 거대요.
어. 어.
어, 산 거다. 맛있게 먹으니까 좋구만. 예, 좋아. 그런 말도 다 찍힌대야?
예.
시방은 요런 너물도 맛으로 먹지만은 옛날에 보릿고개 높았던 시절에는 푸성기도 없어서 못 먹었담서라.
아이고, 보릿고개 징그럽게 보릿고개 어렵고 풋보리 비어다 해먹느라고 날이 굵거나 어쨌거나 비가 오거나 먹을 거 해야 하니까 밭이가 그 시퍼런 거 비어다 해먹고 그랬어.
전에는요.
옛날에는 다 손으로 해먹었지. 소, 소로 쟁기로 갈고 해서 손으로 다 꾸미고. 그런데 지금은 다 기계로 노, 노타리하고 뭐 다 기계로 하니까 지금들은 편해요. 호강하지. 그, 그런 거 알도 못해요. 지금 애들은.
금매 그 배고픈 고개 넘어서 인자 흰 쌀밥맹이로 좋은 세상에 왔는디 어째 인정은 더 가문 것 같으라니.
아이고. 옛날에는 사람 살기는 괜찮지. 없어서 그렇지. 없어서 그렇지. 사람 살기. 지금은 사람이 제일 미소. 사람이. 사람이 제일 미소. 세상은 돈 있으면 살기는 좋은데 아이고 엄해요. 너무.
그랑께요. 살기 힘들 때는 느릿느릿 가던 세월도 편한 길 들어선 게 막 단박질로 가불지라니.
어디까지 올라오려? <laughs> 어디, 아이고, 아이고 죽겠네. 집에 한 번씩 못 가. 이거 끌고 다녀도 가, 가다 이거 안 젖고 해야지.
음.
여보세요? 예? 아니요. 저녁 때가 시원하길래 나갔었어. 음, 안 나가, 안 나가. 어, 어. 그래. 예.
누구세요? 방금?
아들.
아드님?
예.
어, 큰아드님?
예, 아들이.
어, 일 나가셨다고 막 뭐라 하시는 것 같아.
귀여워. 하지 말라고.
슬하에 딸내 아들 하나를 두셨는데요. 오남매가 어매를 그라고 생각한답니다. 지난주에도 뭐다 왔다 갔다니요.
아이, 차라리 게 그냥 뭐 전화하고 그냥 하는 게 효도지 뭐 덜 거 더 뭐 바래요. 전화나 자주 하고 하면 그게 효도지. 오면은 또 먹을 거 해다 주고 이런 사탕 같은 거 사다 주고 맨날 그래요.
이 세상 자석 여러분, 효도 별것 아니제라이. 뭐다 효자 되시오이.
그 무엇처럼 생긴 거 뭐 들고 온대요? 아이 저기 뭐요?
뭐 촬영하는 거 웬일이야?
벌렁벌렁 떠네. 아이 무섭네. 얼라라.
늙은이들 뭐 달라고 사진 찍어.
자, 여기 놀고 계시길래요.
음.
한번 와봤어요.
아, 잘했어.
잘했어요?
음.
잘했다 그러니까 그냥.
잘했지, 그러면 누가 아무나 그렇게 해주나.
할머니 뭐 잡시오 물어봐.
뭐 잡수세요, 할머니?
끔, 끔.
끔.
음.
얘 옆에 할래 찍네. 이제 할머니 이거 이, 저 씹는 옆에 할래 찍어.
아이, 가만둬. 다 찍게. 인물 좋, 인물 좋고 얼마나 좋아, 이쁘고. 응?
누가 이뻐요, 할머니? 누가 이쁘다고요?
나, 나, 내가 이쁘지. 응.
<laughs>
여기 시, 시중이 제일 이쁘잖아.
말들 잘하네.
할머니가?
음.
<laughs> 그러신 것 같아요.
음.
<laughs> 우리 어머니들 삼총사예요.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도 지금 아직 못 다 나오셨어.
저기 누구 오네? 수덕 엄마인가?
음.
어, 잘 왔네. 저기 저기 봐, 저기 저희도 또 박사거든.
잘하네.
우리 동네.
왜? 왜 찍는데요? 몰라, 아주 별거 다 물어보고 있겠. 어, 예.
안녕하세요. 예, 어디 갔다 오세요?
집에서 먹느라고 여기 마시러 오느라고.
어, 어. <laughs> 에이, 안녕하세요.
어, 찍지 마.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왜 그러셔?
너무 귀찮아.
야, 백기자라겠지. 백기자가 누구냐고 지금 여한테 입에다 다 손 내지 마.
아니요, 아니요.
아따, 마실 돌아댕길 필요 없이 여가 있으면 동네 사람 다 만나겠구마이라이.
케이비에스에서 나왔대야.
어디 갔어요, 할머니?
우리 차 올려놓고.
예?
우리 보리차 올려놓고 얼른 쫓아가봐 거기.
깜빡했네, 아주.
가스불 그것이 나이든 할매 단박질을 시키네요.
아이고, 아파. 아, 껐다. 아이고. 아이고.
예?
껐어.
껐어요, 할머니?
음. 꺼놓고 들어야 아이고. 아이고, 아파. 아이고. 아이고.
자식들이 칠남매나 된다 해도 멀리 산게 요럴 때는 참말로 혼자구나 싶어진답니다.
애들은 만해도 다 각각, 각각, 객지 가서 사는 게, 저희 먹고 살려면 엄에 쳐다볼 수가 있까.
음. 음.
그래도 대문밖 나서면 마실 갈지 천지고 좋은 유재들 계시고 함께 그걸로 위안을 삼고 사세요. 이?
아이고, 죽을 뻔했다. 아이고, 아이고.
아, 저런 할머니 나와서 그러더라고 그래 보면은.
아유, 나도 깜빡어요.
<laughs> 아, 네.
팥 삶는다고, 팥 삶는다고 깜빡 잠들어서 대낮이.
예. 네.
내가 나서 보니까 팥이 다 타시오.
근데 그런 것은 깜빡깜빡해도 젊어서 고상하고 산 일들은 시방도 어제일맹이로 생생하시지라이.
말이라고 할 것이 없어. 할아버지 너희 집 보내고 애들 잔뜩 낳고 혼자 사느라고 얼마나 되졌겠나. 응? 그렇게 하고 살았어.
그러고 살았지. 나는 옛날에 우리 큰아들 배에서 석 달 됐는데 군인 갔어.
네. 음.
군인 갔는데 옛날에는 삼 년 하고서 사 년째 들어서야 제대했거든. 그 아들이 육십넷이라고 나 배사람이 저 석 달 됐는데 군인 간 아들이 지금 육십넷 되더라 산다니까.
어. 어.
세월 따라 그 고생 다 지내갔은 게 인자 즐겁게 살 국리들만 하셔요. 이? 내 부모님이 아니라도 생전 처음 만난 엄에도 어째 이리 정겨운고 했던마 세상 부모 마음이 다 같기 때문이더란 게요. 충청도 전라도 게를 것 없이 다 같은 마음, 그 따순 마음이 있어 청춘은 시들어도 요 웃음은 더 환해지는 모양입니다.